선거판이 리셋이 됐는데 행정통합 얘기를 좀 한번 해보게.
어, 강기정 시장과 이제 김영록 지사의 브로맨스가 언제까지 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드는 것 같습니다. 최근 저희 국회 신년 교류회에서 두 사람이 귓속말도 주고받고 되게 다정한 모습, 또 여러 행사에 나서는 모습 보여서 흥미롭기도 했는데요. 한편으로는 결국에는 다른 거물급 후보들, 뭐 여러 후보들이 통합시장 출마하지 않을 것으로 전망이 되면서 두 사람이 결국에는 맞붙는 거 아니야? 그러면 브로맨스가 언제까지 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한편에 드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동, 동지에서 적으로 바뀌는 순간이 언제냐, 뭐 이걸 얘기하는 겁니다.
예, 이 합종세가 지금은 있지만 언제까지 연행할 수 있을까? <laughs>
지금 합, 그 행정통합을 사실 강 지사랑 김 지사가 둘이서 약간 또 주도하는 느낌이라 그 효과를 누리려면은 일단은 당분간은 둘이서 이제 붙어 다녀야 되는데, 아까 말한 것처럼 이제 어느 순간 갑자기 갈라서는 좀 타이밍을 저희가 좀 지켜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그 광주와 전남 각각 이제 지-, 그 후보군들이 뛰고 있었고 현역 약세가 조금 보이고 있었고
네.
음, 네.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행정통합이라는 걸 이제 블랙홀이 모든 이슈를 다 빨아들였고 이걸 통합 단체장을 선출하는 데 있어서 누가 주도를 하고 있냐면 강기정 시장과 김영록 지사가 주도를 하고 있고 그 말은 이슈 파이팅을 하고 있고 그 말은 또 관심이란 걸 다 받고 있고 그 과정에서 뭐 나머지 후보들이 할 수 있는 게 없잖아?
기존에 못 봤던 초식들이 나올 것 같아. 그러니까 뭐 광주 지역 의원들, 단체장들이 전남 쪽으로 가고, 어, 공청회 한 첫날 김영록 지사가 광주시청에서 토크 콘서트, 토크쇼도
네, 네.
네.
하고, 그러니까 못 보던 초식, 그 민형배 의원 출판 기념회 보니까 또 전남 지역 의원들이 또 왔더라고.
신정훈 의원이랑 주철 의원 다 왔습니다. 네.
많이 좀 바뀔 것 같아.
어떻게 보면 운동장이 넓어졌잖아요. 특히 광주 입장에서는 운동장이 광주라는 단일 도시에서 전남 이십개 시군으로 확 넓어졌고 뭐 전남 입장에서도 광주는 뭐 단일 도시일 수도 있지만 백오십만 명의 시민을 갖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서로 그 광주의 정치인과 전남의 정치인들이 서로 땅 따먹기를 해야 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보면 연대, 그 광주 출마를 하려고 했던 그런 뭐 유력 뭐 후보 같은 경우 그래서 뭐 전남의 누구와 연대를 한다든가 후보와 전남도 마찬가지로 김영록 지사가 예를 들어서 뭐 그 광주의 어떤 후보와 연행, 그 합종 연행을 한다든가 이런 식의 움직임이 많이 일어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난번 지방선거 어떻게 다를까?
부시장직이 이제 또 새롭게 생기는 거고 그 자리가 많기 때문에 그 자리를 언젠가 염두에 두고 있는 사람도 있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아까 바둑에 비유해 주셨는데 그 프리미엄들이 꽃놀이패를 두면서 사실상 본인들이 몰아가고 있는데 이슈를 그 밑에서 동참하고 있진 않지만 주된 흐름에 동참하고는 있진 않지만 멀리 정치적 시각으로 보면서 이런 부시장 자리를 보는 사람들도 분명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합종, 그러니까 자리를 이렇게 고리로 해서 이렇게 여러 합종 연행을 할 수 있다, 이 의미인 거지.
네, 이런 것도 좀 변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 저희가 그 요즘에 이제 그런 사람들을 많이 만나면 그런 얘기하거든요. 도대체 이 통합 단체장의 리더십이란 건 뭐냐?
그게 뭔 말이냐면 광주시장에게 요구되는 리더십과 또 전남지사에게 요구되는 리더십은 다르거든요. 아까 말했던 것처럼 그 광주 같은 경우는 단일 도시에서 그 행정을 직접적으로 집행하는 그런 시장의 그런 그 뭐랄까 그 실행력이 요구되는 반면 전남 같은 경우는 이십이 개 시군을 통솔해가지고 관리하는 능력이 중요하거든요. 근데 광주와 전남이 통합을 해가지고 통합 단체장을 뽑을 때는 이 두 가지 능력을 다 갖추면서 또 하나 중요한 게 그 통합 과정에서 발생할 수밖에 없는 그 어마어마한 갈등, 에너지 이걸 다 그 끌어내야 되거든요. 그러려면 그, 그 차기 리더십은 도대체 어머 우리 시민들이나 도민들이 생각했을 때 어떻게 보면 이제 무-, 정치적인 무게감도 있어야 되고 그런 집행 능력도 있어야 되고 그런 통합 리더십도 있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아마 보는 눈이 많이 달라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